입니다. 전장에서 우크라이나가 버티는 것은 거의 기적에 가깝습니다. 그나마 주요 공격은 미국의 허락을 받아야 합니다. 미국과 서방도 전장에서 소모되는 양만큼 생산해내기가 버겁기 때문에 공급의 속도와 양 측면에서 젤렌스키가 원하는 만큼을 해주지 못합니다. 죽어가려고 할 때마다 링거를 꼽아 살려놓고 있는 형국입니다. 우크라이나가 쿠르스크 점령 전까지의 상황이었습니다. 먼 시간 여행을 하고 다시 쿠르스크 문제로 돌아왔습니다. 여러분, 이제 여러분이 이 상황에서 젤렌스키라고 생각하고 이를 반전시키기 위해서 어떤 전략을 짤 것인지를 생각해 봅시다. 산다는 것은 의사결정의 연속입니다. 계속 살기 위해서는 또 뭔가를 하기 위한 의사결정을 해야 합니다. 젤렌스키에게는 인력도 부족하고 장비도 부족하고 돈도 없습니다. 확실히 도와줄 줄 알았던 친구들의 도움도 충분하지 않습니다.